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1인 소유의 보험이력까지도 0원인 카히스토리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하면서 마세라티의 레터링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앞에 휀다 보시는 것처럼 마세라티의 상징인 에어덕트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헤드레스트에 각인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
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차량 소개에 앞서서 저희 으뜸중고차에서는 다른 업체들과는 다르게 차별화를 두고 차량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님들의 부담감을 조금 줄여드리기 위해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 점검, 리프트 점검, 그리고 시운전까지 고객님들이 원하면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게끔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차량 출고 시에 출고보험 지원해드릴 예정이고요. 동시에 차량 탁송 출고 받으시는 분들은 탁송료 지원까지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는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릴 만한 차량으로 항상 판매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으뜸 가는 중고차, 으뜸 중고차.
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인 마세라티의 르반떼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르반떼 모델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카이엔과 동급의 차량으로 비교가 많이 됩니다. 하지만 카이엔보다는 좀 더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는데요. BMW나 벤츠가 조금 지겨우셨던 분들에게 정말 제격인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엄청난 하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정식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마세라티 르반떼 3.0 디젤 그란스포츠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18년 4월 등록의 키로수는 14만 7천 킬로를 주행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성능지도 바로 한번 띄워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불량 부족 또한 없습니다. 추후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1인 소유의 보험이력까지도 0원인 카히스토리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외관 색상 관리하기 편한 그레이 색상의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는 색상 조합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한데 정비 내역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11만 킬로대에 뒤쪽 좌우 어시스트암 교체가 되어 있고요. 앞쪽 좌우 lower arm까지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뿐만 아니라 12만 7천 킬로대의 고질병인 워터 펌프까지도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14만 킬로대는 인젝터 교환이 되어 있고요. 고압 펌프까지 교환이 되어 있고 저압 펌프 교환까지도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고하기 전에 DPF 클리닝까지 마쳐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3천만 원도 안 하는 2,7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2천만 원대에 정말 완벽한 하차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데이라이트 광량까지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전체적으로 비춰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딱 느껴지는 게 정말 압도적인 포스를 뽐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세로결의 큼지막한 그릴부터 마세라티의 상징인 삼지창 엠블럼이 큼지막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함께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정말 크기 사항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스톤칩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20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50에서 60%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와 함께 샤크 안테나, 양 옆으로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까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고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에 휀다 보시는 것처럼 마세라티의 상징인 에어 덕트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쪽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 도어 캐치 쪽에는 버튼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포츠 쿠페형 SUV답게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 도어가 채택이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좁은 공간에서도 타거나 내리시기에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 휀더 쪽으로는 마세라티의 상징인 엠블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면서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는 깔끔한 관리 상태에 광량까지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리면 아래쪽으로는 듀얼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츠성을 띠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하면서 마세라티의 레터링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 훌륭할 뿐더러 위쪽에 luggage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의 짐들이 뒷좌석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매트 사용하셨기 때문에 내장재 깔끔하면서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공구 키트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 닫종 잘 됐습니다. 지금까지 마세라티 르반떼 차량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에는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브라운 시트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준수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이 마세라티의 상징인 엠블럼이 이 헤드레스트에 각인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감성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앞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버튼은 일반 차량과는 다르게 핸들 우측이 아닌 좌측편에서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네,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지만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 없이 정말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계기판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14만 7,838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 없고요. 주유경고등 외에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버튼 시동과 함께 오토 라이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훌륭하면서 디자인까지도 완벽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립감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구비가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전동 핸들까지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마세라티의 정품 디스플레이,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 이 온도에 들어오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Controls에 들어오시게 되면 차선 유지 어시스트와 함께 사각지대 어시스트, 전방 추돌 기능, 그리고 auto high beam assist 등 다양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으로는 360도 around view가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디스플레이 양쪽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부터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마세라티의 전자식 기어봉까지 위치가 되어 있고요. 기어봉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부터 조그 셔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에어서스 leveling 버튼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까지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2개 구비하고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올바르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1열 깔끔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하면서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준수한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패밀리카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마세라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타자마자 느껴지는 게 이 안쪽 고급스러운 재질부터 가죽 질감까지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다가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헤드레스트에 각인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시거잭 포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부터 두 개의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가 어느 정도 뒤쪽 끝까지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까지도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지금까지 마세라티의 르반떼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세라티의 르반떼 3.0 디젤 그란스포츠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2,790만 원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보험 이력까지 0원인 완벽한 차량에 정비 이력까지도 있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동급 카이엔과 비교해 봤을 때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